응?
동물들이 맛있는 사과와 함께 씨를 먹고 다른 곳에 씨를 옮겨주거든요. 새들이나 너구리, 다람쥐 같은 동물들은 달콤한 사과를 참 좋아하지요. 동물들이 사과를 먹고 어떻게 사과 씨를 옮긴다 그랬어?
몰라.
똥을 먹으면 씨가 똥으로 나온다 그랬지.
응.
그게 땅에 심겨져 가지고 나무가 되는 거야.
응.
알겠어? 어? 씨 먹으면 똥으로 나와. 알겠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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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터져. 입에 이거 손 내놓고 여기 땀 풀 같은데 벌리면 이게 나무, 사나무 무슨 무화과 같은 나무가 엄청 키가 커?
그렇게도 잘할 수 있는데 보통 여기서는 새나 너구리, 다람쥐, 동물들이 사과를 먹는다 그랬잖아.
응. 응.
근데 사과를 먹으면 씨는 똥으로 나와.
응.
그래가지고 땅에 심겨지는 거야. 알겠어?
땅에 동물들은 똥을 싸.
어.
그러니까.
그 쌤이도 그때 한 뭐 먹어가지고 똥으로 나왔지.
응. 뭐? 구슬?
그지? 구슬 먹으니까 구슬이 똥으로 나오지.
응.
그것처럼,
그거 신기했대, 그게.
어?
그게 신기했대.
신기했어? 그것처럼 동물들도 사과 씨를 먹으면은 사과 씨가 똥으로 나오는 거야.
어디에도 똥을 싸?
땅바닥에 똥을 싸면 낙엽 같은 데 있는 데 싸면은 그게 이제 사과 나무로 자라는 거야.
응.
알겠어?
왜?
어?
기린 똥은 풀 같은 작은 나무들 키 크게 한대. 기린 똥.
아, 그래? 기린 똥이?
응.
누가 그래?
엄마.
아, 그래?
응.
똑똑하네, 우리 쌤이. 어떻게 그렇게 똑똑해?
응, 엄마가 가르쳐 줄 거야.
누구 닮아서 똑똑해?
응. 엄마.
어?
엄마.
아빠 안 닮았어?
응.
아빠 닮아서 똑똑한 거 아니야?
왜?
아빠 닮아서 똑똑한 거 아니냐고.
아, 응, 아니야.
전혀 아니야?
응.
절대 아니야?
응.
아빠 닮아서 똑똑한 거 절대 아니라고?
응.
그 쌤이 너 아빠가 누구야?
응. 쌤이 아빠.
쌤이 아빠 똑똑하지?
왜?
쌤이 아빠 똑똑하잖아.
왜?
아니야?
기린 그거, 기린 똥 몰랐어. 그거 나무, 기자나무 그거는?
어, 쌤이 통해서 이제 알았으니까 똑똑하지? 아빠 똑똑하지? 안 똑똑해?
응, 응.
아빠 멍청이야?
응.
왜?
나 맨날 때리잖아. 오늘도 때렸고 아까도.
네가 말 안 들으니까 맞지 아빠한테.
아빠는 나쁜 나 새끼야.
뭐야 임마?
나 새끼.
아빠가 어떻게 네 새끼가 돼? 어?
왜?
그런 말 하지 마라 그랬지 아빠가.
<laughs> 눈 감아 아빠.
어? 사과해 아빠한테. 아빠한테 사과해 빨리.
사과해. 미안해요 라고 사과해. 안 해? 어?
미안해.
사랑해요 라고 해. 뽀뽀하고.
미안해.